청소를 시작해요.
똥 무서워요? 처음 보는 친구지. 그지? 가서 친하게 지내자 그래. 응? 좀 가서 친하게 지내자 우리. 응? <laughs> 오, 다가갔어?
잠시 쉬어갈게요. 좋게 말할 때 내려주세요.
<laughs> 미안. 내려놨어. 미안해. 시작해. 야, 신입이 시작해.
계속 청소할게요.
어, 고마워. <laughs> 지금 어딨어? 좀 가서 찾아봐. 청소기 어딨어? 가서 잘하나 한번 봐봐. 응? 봐. 좀 가봐. 어딨어? 거기 있어? 청소 잘하고 있어? 송이가 청소 잘하고 있나 감시하고 있어. 청소 잘하고 있어? <laughs>
아싸 가오리, 병아리, 메추리. 청소가 끝났어요. 충전하러 가요.
<laughs> 잘했어. 수고했어. 밥 많이 먹어.
충전이 되고 있어요.